평생을 스킨로션 한번 발라보지 않은 사십 대 중반 아재입니다. 요즘 주변 친구들 보면 눈썹 문신도 하고 외모에 부쩍 신경을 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인지 저도 어둡고 칙칙한 피부에 관심이 생겼습니다. 저 피부 미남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?
<laughs> 너무 귀여운 고민 같아요.
아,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고민의 이제 내용을 보면은 본인이 사십 대 남자잖아요.
음.
사실 사십 대 남성이 나 피부 때문에 이러는데 내가 나 같은 사람 이렇게 피부에 좀 하는 게 약간 좀 유난 아니야?
음.
라는 그런 고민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그 남들 으, 시선을 신경 쓰시는 거야.
예, 예. 그렇죠. 아, 이거.
요즘 남자분들도 되게 관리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
아, 그럼요. 엄청 많죠. 지금 가보면요. 사십 대 남, 오십 대 아저씨들도 진짜 많이 누워있어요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그런 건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엄청 많죠.
어, 근데 피부가 좋아요.
진짜.
저는 기본적으로 피부가 좋아요.
음, 타고나, 타고났네.
그거 어쩔 수 없어요. 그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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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뚱뚱해요?
피부미남.
그러면 원래 타고났어. 이것처럼 어쩔 수 없는 기본적인 어떤 그 피부가.
어. 오.
오늘 고민이 쉽게 해결되었네요. 네.
아, 다시 태어나라.
피부는 타고나야 된다. 이 얘기는 진짜 많이 듣긴 했어요.
아니야, 근데 관리하면 확실히 달라지긴 해요.
아, 그렇죠. 아니, 아니, 저기.
남자분들은 보통 피부 관리를 잘 안 하거나 관심 없는 경우가 많아요. 씻을 때도 이렇게 막 그런 유명한 짤방 있잖아요.
맞아.
머리 감다 보면 알아서 다 씻기겠지.
머리에서부터 샴푸로 다 씻잖아.
그래서 알아서 비눗물이 씻어주는데 뭐하러 내가 이걸
응.
아, 중, 중력에 의해서 물이 닿지 않는 부분만 씻는.
비비냐. <laughs> 그죠, 그죠. 네. 그런 이야기를 할
이야.
사실 물도 아낄 수 있어요, 그러면.
정도로. 그쵸, 그쵸.
그죠?
네. 그 정도로 뭐하러 비비냐.
이야. 과학적이네.
어차피 비눗물 내려갈 건데.
과학적이네. 이야.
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제가 이제 피부과에 관심을 갖게 됐을 때 그 전까지만 해도 뭔가 비싼 것들, 실제 도움도 안 되는 걸 권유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다가 음. 원리를 설명하는 거를 이제 브로셔를 보는 거예요. 그거 보면서 이렇게 무릎을 탁 쳤죠.
어.
와, 왜 피부과에 돈을 많이 쓰는지 알겠다.
아, 과학적으로 설명했더니.
왜 피부 완벽하게 과학이 그 안에 들어가 있고
아.
제대로
이유가 이해가
와.
묻었네.
갔어요. 왜냐하면
응.
오.
돈이 되는 걸 아니까 수많은 회사들이 거기다가 어마어마한 연구진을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맞아, 맞아요.
아. 그러면서 많은 시술들이 요즘은 뭐 너튜브에도 많이 있습니다. 이 시술이 어떤 시술인지가 나와 있어요.
응, 응, 응.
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, 피부 장벽이라는 거의 개념을 알려준다든가.
응?
그래서 이 시술은 정확하게 뭘 하는 건, 뭐 구멍을 뚫는 건지 뭘 하는 건지, 뭐 흔히 말해 아까 말씀하시려다 말했던 게 어떤 기초 성분들, 뭐 세라마이드가 어떤 성분이다. 음. 그래서 피부 장벽이 훼손됐을 때 그 말하자면 시멘트 역할을 하는 것들이다.
그렇죠, 그렇죠.
이런 거를 공부하면서 첫 번째 되게 즐거움을 느꼈어요. 두 번째는 그런데 여기에 유사과학이 되게 많아요.
응.
잘못된 정보들이 되게 많아요.
아, 지금 약간, 지금 실장님한테 지금 상담받고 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약간 홀리고 있죠, 지금.
아, 예.
내 몸을 알아가는 게 얼마나 재밌습니까?
어.
아, 그래서 지금 잠깐만요. 그 뭐, 어디, 어디 병원에서 나오셨어요?
몸을 공부를 해야 된다.
네?
네, 되게 재밌습니다.
그런, 어, 어, 어.
아,
저 결제할 뻔했어요.
진짜 꿀팁 하나 드릴게요. 진짜 살기 남자인데 눈썹 문신을 하고 싶어?
어.
근데 민망하단 말이에요. 눈썹 문신 하고 갔어요. 어, 네가 뭐 정치인 누구냐 그러면서 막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잖아요. 어. 이럴 때 마법의 단어가 있습니다.
난 너무 하기 싫었는데 내 아내가 아. 이렇게 핑계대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 남사스러울 때 핑계댈 수 있어요.
네.
엄마가. 어,
엄마가.
나이 사십 먹고 엄마가요?
어머니께 효도를 하고 싶어서 저희
네. 그러니까 이건
<laughs> 제 어머니 소원이었다.
어머니께서 어, 어머니께서 지금 병석에 누워 계신데 제발 눈썹 문신 한 번만 하거라 라고 하셔서 제가 효도를 하고 싶어서 눈썹 문신을 하러 왔습니다.
이렇게 하면 아무 말 못하지.
아, 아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핑, 핑계를 댈 수 있는 게 있다.
어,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너무 민망해하지 않아도 된다.
어.
좋습니다.
네, 결제하십시오.
당당하게.
아.